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제 상품 결제를 Spring Bean으로 등록해서 SpringBoot 테스트로 실제로 상품을 등록하고 그 상품을 주문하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거를 실제 사용자가 HTTP 요청을 통해서 상품을 결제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API 테스트로 바꿔주고 extends API test 전부 다 빠져야겠죠, 이제. 이거를 product step이 상품 등록 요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order step이 상품 주문 요청, 그리고 REST Assured로 로그를 만들고 content type을 JSON의 body는 request, 그리고 when post로 payment, 그리고 then log all extract 해서 response가 나오면 그 response의 status code가 OK로 import를 해주고요. 아, 잘못했다. assert jcore에 있는 걸로 import를 해줍니다. 당연히 실패를 할 거고 그 실패 이유는 404겠죠. 테이블 초기화를 하고 post로 요청을 보내고 그리고 실제로 그 insert를 날리고 주문도 하는데 주문하라고 이 결제 정보까지 넘겨줬어요. 카드 번호랑 주문 번호. 그럼 이 카드 번호에 이 주문을 꺼내서 주문해서 그 total price를 계산을 해서 payment gateway에 넘겨주는 거였죠. 근데 404 당연히 mapping할 게 없으니까 payment 서비스로 이동해서 REST controller 만들고 request mapping하고 payment 한 다음에 post mapping response entity 만들어 주시고 void로 하고 request body를 붙여주시고 return에 네, 이렇게 해주면은 당연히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method를 주문 결제 요청으로 만들고 여기는 inline 해주고 이거는 뭐야, 실패를 했네요. 아, created가 아니라 OK였죠. Inline 해주고 이거는 move member로 payment steps로 빼줍니다. Steps. 네. 그 다음에 var type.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로 사용자가 상품을 등록을 하고 실제로 등록된 상품을 주문을 하고 그 실제로 주문된 상품을 결제를 하는 이 과정을 전부 다 제가 실제로 이제 서버를 켜가지고 상품을 등록하는 거를 폼에다 입력해서 생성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그 상품을 찾아서 이제 주문을 하고 그 상품을 이제 또 결제하는 그런 과정 없이도 그냥 이 API 테스트를 통해서 사용자가 그 상품 등록, 주문, 결제하는 flow를 그냥 이 테스트 케이스만을 가지고 구현을 했습니다. 이 API 테스트는 그 서비스가 커지면 커질수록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나중에는 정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테스트를 하려고 하면은, 그냥 서버를 켜서 하려고 하면은 너무 많은 수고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간단하죠. 네. 아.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API 상품 결제를 사용자가 실제로 HTTP 요청을 통해서 API로 요청이 들어오면은 결제를 하고 그리고 OK 응답을 반환해 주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상품 주문 결제를 JPI를 이용해서 아, JPA를 이용해서 이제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넣도록 이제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